만물의 근원이라 할 수 있는 물. 물은 신체의 각종 기관과 혈액의 대부분을 차지하며 생명활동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물에도 여러 종류가 있고 그 중에서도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특별한 물이 있다고 하는데요. 바로 물의 환원력을 이용해 만든 수소수입니다. 오늘은 사십 년 넘게 국민의 건강을 위해 물을 연구해 오신 KYK과학기술연구소 김영귀 소장과 함께 이 수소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수소가 우리 몸에 좋은 이유는 우리 몸의 유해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인데요. 유해활성산소는 세포를 공격해 노화를 일으킵니다. 이 때문에 암이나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. 그런데 이 유해활성산소가 산소와 결합력이 있는 수소와 만나면 물로 변환됩니다. 이 변환된 물이 몸 밖으로 배출되면서 체내에 축적된 해로운 유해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거죠. 이렇듯 수소는 유해활성산소를 제거해 면역력과 자연치유력을 향상시킵니다. 김영귀 대표는 수소를 체내에 주입하는 방법으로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수소호흡을 통해 직접 흡입하는 방법. 두 번째는 수소와 수소수를 혼합해 피부에 직접 분사하는 방법. 마지막으로 수소수를 직접 음용하는 방법입니다. 그렇다면 이 수소수가 정말 우리 몸에 효과가 있는 걸까요? 제가 직접 이 세 가지 방법을 체험하고 전과 후를 비교해 봤더니 전에는 움직임이 둔해 점처럼 보이던 혈액이 물줄기가 흐르듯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수소는 비타민씨의 백칠십육 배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
비타민 C의 백칠십육 배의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비타민 C는 예, 이게 수용성에서 물만 통과하기 때문에 지방을 통과 못 하거든요. 네, 수소는 이 지방까지 통과해서 예, 세포에서 많이 발생되는 그 미토콘드리아까지 침투할 수 있는 힘이 있고요. 뇌까지도 들어, 도달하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암과 치매를 치료하고 있습니다.
끊임없이 물을 연구 개발해온 김영귀 소장은 국제발명대회에서 금메달 열세 개를 차지하는 등 놀라운 성과를 거뒀는데요. 또한 수소수 외에도 김영귀 소장이 개발한 알칼리 이온수기는 약으로도 고치기 어려운 사 대 위장 증상인 소화불량, 위장 내 이상발효, 만성설사, 위산과다를 개선하는 데 효능을 인정받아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의료기기로 허가를 받기도 했습니다.
미세먼지, 그리고 요즘 문제가 되는 코로나 바이러스 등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많이 있는데요. 이 수소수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 누려보는 건 어떨까요?